우리는 매일 수많은 결정을 하며 살아간다. 어느 커피를 마실지, 어느 길로 걸을지조차도 우리 내면의 작은 목소리와 무의식이 관여한다. 하지만 오늘 이 순간 당신 앞에는 하나의 선택이 놓여 있다. 직관적으로 당신의 영혼을 향해 가장 먼저 다가오는 동물을 고르라는 작은 도전. 독수리, 뱀, 늑대 혹은 말. 이 선택은 단순한 게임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의 무의식이 보내는 메시지이며 당신의 내면 archetype이 지금 살아있다는 증언이다. 칼 융은 우리 내면에 숨어있는 원형 이미지 archetype들이 상징적으로 드러날 때 인간은 자기 자신과 우주 사이에 보이지 않는 다리를 발견한다고 말했다. 이 동물 선택은 바로 그 다리를 건너는 첫 발걸음이 될 수 있다. 당신이 지금 내리는 직관적 결정은 영혼의 문을 두드리는 열쇠다. 작지만 깊은 문의 선택이 당신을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서 지금 살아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임을 기억하라. 이제 그 문을 열 준비가 되었는가? 우리가 무언가를 좋아한다, 끌린다고 느낄 때 우리는 그것을 본능이나 취향으로 설명하곤 합니다. 하지만 칼 융은 이 모든 끌림 뒤에 존재하는 무의식의 상징적 언어, 즉 원형 archetype의 세계를 발견했습니다. 원형은 인류 전체의 무의식 속에 자리한 상징적 패턴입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배우지 않았지만 알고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기억 속에 새겨져 있으며 우리는 그것들을 신화 속 영웅, 꿈속의 장면, 종교적 이미지, 심지어는 문학과 영화 속 인물들을 통해 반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이 직관적으로 선택한 동물, 독수리, 뱀, 늑대 혹은 말, 이것 또한 원형의 표현입니다. 이 동물들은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의 내면에서 현재 가장 활발히 움직이고 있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독수리를 선택했다면 당신 안에 하늘을 나는 시야와 영적 통찰이 지금 강하게 활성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뱀을 골랐다면 당신은 지금 치유의 길 위에 있거나 오래된 감정적 상처와 마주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늑대는 고독과 충성, 자유와 경계 사이의 긴장을 말해주며 말은 생명력, 열정, 움직임을 상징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동물이 당신의 정체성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당신은 그 동물이 당신 안에 잠시 머물고 있는 에너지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의식하지 않은 것은 당신의 삶을 지배하며 결국 그것을 운명이라 부르게 된다. 이 말처럼 우리가 이 원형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할 때 그것은 우리를 조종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보다 아해하고 내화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힘을 창조적 에너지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이 선택한 동물은 단순한 퀴즈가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지금 어떤 방향을 향하고 있는지, 당신의 무의식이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지 그 깊은 통찰의 첫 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내면에서 말을 걸고 있는 이 원형을 조용히 바라보고 들어보세요. 당신이 듣지 않는다면 그것은 외부에서 삶의 사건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듣는다면 그것은 지혜와 변화를 위한 안내자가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직관적으로 선택한 동물은 단순한 취향이나 흥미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현재 경험하고 있는 내면의 상태, 감정의 기류, 그리고 의식하지 못한 심리적 진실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이 선택은 당신이 누구인지를 영원히 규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당신의 영혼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이것은 무의식이 현재의 진실을 드러내는 방식입니다. 칼 융은 무의식은 상징을 통해 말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상징들은 논리가 아니라 이미지로, 단어가 아니라 감각으로 전달됩니다. 그래서 동물은 완벽한 상징입니다. 그들은 본능, 직관, 감정, 영혼과 직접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말마이를 선택했다면 그것은 지금 당신 안에 움직이고 싶은 욕망, 무언가로부터 달아나고 싶은 충동, 혹은 정체된 삶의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고 싶은 열망이 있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의 당신은 늑대였을지도 모릅니다. 내일의 당신은 뱀이 될 수도 있고 다음 주엔 독수리의 시야가 필요해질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변하고 있고 그것이 자연입니다. 그렇기에 이 테스트는 당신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과정을 조명합니다. 이 테스트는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당신의 내면은 무엇을 갈망하고 있는가? 어떤 에너지가 가장 살아있는가? 어떤 그림자나 가능성이 의식으로 떠오르고 있는가? 그리고 이 질문은 논리로 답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느껴야 합니다. 당신의 감정과 직관, 그리고 몸이 말하는 언어를 통해 이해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말한 자기 셀프와의 만남입니다. 선택은 거울이고 당신은 그 거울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선택은 내일의 당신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까요? 동물은 단순한 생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인류의 심리와 신화에서 상징의 정수로 작용해 왔습니다. 인간은 오랫동안 동물을 통해 본능을 이해하고 감정을 투영하며 내면의 풍경을 해석해 왔습니다. 칼 융은 동물이야말로 가장 원초적인 원형 archetype을 드러내는 상징이라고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동물은 인간의 이성과 논리를 넘어 본능, 감정, 욕망, 영혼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직관적으로 선택한 동물, 그것은 지금 당신 안에서 가장 강력하게 살아있는 원형의 얼굴입니다. 이제 우리는 각 동물의 의미를 하나하나 들여다볼 것입니다. 이 동물들은 단순한 성격 유형이 아니라 당신 안의 내면의 에너지 흐름, 즉 의식과 무의식 사이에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힘을 상징합니다. 독수리, 영혼의 시야, 하늘의 통찰. 독수리는 하늘에서 모든 것을 내려다보는 눈입니다. 그것은 높은 시각, 영적 통찰, 내면의 방향 감각을 의미합니다.
이 원형이 활성화될 때 당신은 세부보다 전체를 보기 시작합니다. 지금 당신은 삶에서 큰 그림을 보려 하고 있으며 깊은 통찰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림자도 존재합니다. 독수리는 하늘 위에서 너무 오래 머물면 감정과 분리되고 현실을 관찰만 할 뿐 개입하지 않는 냉정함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이 원형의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내려와라. 현실 속으로. 네가 본 진실을 삶 속에서 실현하라. 뱀, 그림자, 치유, 변형뱀은 오래된 원형입니다. 그것은 죽음을 상징하기도 하고 동시에 재생과 치유를 상징합니다. 뱀은 피부를 벗고 다시 태어나는 존재입니다. 당신이 뱀을 선택했다면 당신은 지금 내면의 상처와 마주하고 진짜 변화의 문턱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통스러운 과정이지만 깊이 있는 성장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조심해야 할 것은 이 원형이 지나치면 끝없는 자기 분석, 감정의 늪, 자기 파괴적 사고로 흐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뱀은 말합니다. 내 그림자를 보아라. 그러나 그 그림자에 잠기지 말고 그 속에서 치유의 힘을 발견하라. 늑대, 자유와 경계, 충성의 역설. 늑대는 무리의 일원이면서도 동시에 혼자의 길을 걷는 존재입니다. 이 원형은 자유를 향한 갈망과 진정한 소속감에 대한 욕망 사이의 긴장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늑대를 선택했다면 당신은 지금 경계를 세워야 할 시기 혹은 진짜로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선택해야 할 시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원형이 그림자로 작동하면 고립, 불신, 감정 단절의 길로 흐를 수 있습니다. 늑대는 말합니다. 내 울타리를 지켜라. 그러나 진짜 가족에게는 마음을 열어라. 자유는 혼자 있음이 아니라 진실한 연결 속에서 피어난다. 말, 생명력, 열정, 움직임. 말은 본능적인 추진력, 자유로운 에너지, 욕망의 불꽃을 상징합니다. 이 원형이 살아있을 때 당신은 움직이고 싶고 창조하고 싶고 돌파하고 싶습니다. 지금 당신은 갇혀있던 에너지를 해방하려는 시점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에너지가 방향 없이 터지면 도피, 산만함, 일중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말은 말합니다. 너의 힘을 느껴라. 그 힘을 어디로 보낼 것인지는 네 선택이다. 열정은 목적과 만날 때 비로소 성장으로 이어진다. 이 네 동물은 네 가지 서로 다른 내면의 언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 안에는 이 모든 언어가 존재합니다. 오늘 한 가지가 드러났을 뿐 나머지는 여전히 당신이라는 무의식의 숲에서 숨쉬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스스로에게 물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동물에 끌린 이유는 무엇일까? 이 상징이 지금 내 삶의 어디와 연결되어 있는가? 나는 무엇을 보고 싶지 않아 하고 무엇을 갈망하고 있는가? 당신이 질문을 던질 때 무의식은 대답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삶의 문제를 논리로 해결하려 합니다. 생각하고 분석하고 결론을 내려야만 안심이 되죠. 그러나 영혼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무의식은 논리가 아닌 상징으로 말합니다. 당신이 선택한 동물은 하나의 상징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의식이 감지하지 못하는 것을 당신의 감정과 직관이 알아차린 것입니다. 그 상징은 당신 내면의 현재를 말없이 드러냅니다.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식되지 않은 것은 운명으로 나타난다. 우리가 무의식을 외면할수록 그것은 더 강한 방식으로 삶 속에서 우리를 흔듭니다. 질병, 관계의 반복, 감정의 폭발, 모두 숨겨진 상징의 언어입니다. 그러나 이 상징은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주는 비밀 코드입니다. 동물은 그 코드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독수리를 고른다면 그것은 당신이 지금 높은 통찰과 내면의 거리두기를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징은 고정된 해석이 아닙니다. 동일한 동물이라도 그 의미는 당신이 처한 삶의 맥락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상징은 이것은 이것이다 라고 단정짓지 않습니다. 그 대신 조용히 묻습니다. 지금 당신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나요? 어떤 감정을 숨기고 있나요? 당신의 몸은, 당신의 꿈은, 당신의 직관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이 모든 질문은 말이 아니라 느낌으로 대답해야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이 상징을 통해 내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있다. 당신이 상징의 언어를 이해하기 시작할 때 삶은 더 이상 우연이 아니라 깊은 상호작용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것은 진짜 자각의 시작입니다. 당신이 독수리를 선택했다면 당신은 지금 높은 시야와 깊은 통찰을 갈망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낸 것입니다. 독수리는 단순한 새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눈, 삶을 관통하는 시선, 그리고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힘을 상징합니다. 독수리는 가장 높은 하늘을 날며 지상의 모든 움직임을 조용히 바라봅니다. 그것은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 휘말리지 않고 상황을 전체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을 대표합니다. 당신 안에 지금 깨어난 이 archetype은 분리된 시야가 아니라 통합된 시야를 추구합니다. 하지만 모든 원형에는 빛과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빛의 측면에서 독수리는 당신에게 다음을 제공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잡는 침착함, 복잡한 상황에서 본질을 꿰뚫는 통찰력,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넓은 시야, 문제를 고요하게 분석하고 방향을 잡는 전략성. 이것은 지금 당신이 삶에서 조망과 지혜를 필요로 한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누군가를 도와야 하고 혹은 스스로를 되돌아볼 시점에 도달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림자도 함께 옵니다. 감정을 피하려는 거리감, 인간적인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는 냉정함, 세상을 멀리서만 보는 삶과의 분리 통찰은 있으나 행동은 없는 지체 상태. 독수리 원형이 그림자로 작용할 때 당신은 머리로는 모든 것을 이해하지만 마음은 닫혀 있게 됩니다. 당신은 관찰자일 수는 있어도 창조자가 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archetype의 내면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하늘에서 본 진실을 땅에서 살아내라. 지혜를 가졌다면 이제 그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라. 고요하게 보도에 담대하게 살아가라. 지금의 당신은 현실을 넘는 시선을 가졌습니다. 이제 그 시선을 가지고 현실을 새롭게 만들어야 할 순간입니다. 뱀은 가장 오래된 상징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죽음과 재생, 해체와 재탄생의 순환을 내포한 존재입니다. 당신이 뱀을 골랐다면 지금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뱀은 허물을 벗고 다시 태어납니다. 그것은 과거의 패턴, 오래된 상처, 억눌린 감정이 분리되고 새로운 시작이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당신 안에 잠자고 있던 그림자가 깨어나 빛을 향해 올라가고 싶어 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빛의 측면에서 뱀은 다음을 상징합니다. 치유의 힘, 상처들이 새살이 움트게 하는 기운, 내면의 통찰, 숨겨진 진실을 보는 능력, 재생과 순환의 지혜, 끝이 새로운 시작이 되는 이해 존재의 깊이, 피상적인 삶을 넘어서는 경험하지만 뱀의 그림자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과도한 자기분석, 멈출 줄 모르는 내면 탐험, 감정의 늪, 빠져나오기 어려운 반복적인 고통, 두려움의 확대, 변화 자체를 두려워함, 자기 파괴, 상처를 치유하지 못하고 더 깊이 파헤침이 원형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오의 그림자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에게 이름을 붙이고 그것과 함께 숨 쉬어라. 치유는 그림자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합하는 데에서 시작된다. 지금 당신은 내면의 뱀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쓰라릴지라도 당신은 그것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림자는 당신이 아닌 당신을 더 온전하게 만들기 위한 일부입니다. 늑대는 깊은 야성의 상징입니다. 그는 무리 속에서 살아가지만 동시에 독립적인 존재로 빛납니다. 당신이 늑대를 선택했다면 당신은 지금 자유에 대한 갈망과 진정한 소속에 대한 갈등 속에 있다는 표시입니다. 늑대는 혼자일 때 강하고 무리와 함께일 때 충성스럽습니다. 그의 삶은 경계 위에서 균형을 이루려는 지속적인 춤과 같습니다. 당신 역시 지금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법을 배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빛의 측면에서 늑대는 당신에게 다음을 드러냅니다. 타협 없는 자, 본질을 위배하지 않는 용기, 진짜 관계에 대한 통찰, 얕은 친밀함을 넘어서려는 열망, 경계 설정의 지혜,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열지를 아는 직관 독립된 존재로서의 존엄, 외로움이 아니라 고요한 자기 확신. 그러나 그림자는 늘 따라옵니다. 늑대의 어두운 면은 다음과 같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방어성, 누구도 쉽게 들어오지 못하게 함, 고립과 폐쇄, 연결을 두려워하는 심리적 벽, 신뢰의 결핍, 상처로 인한 지속적인 의심 과잉, 자율성, 도움을 거부하고 모든 걸 혼자 감당하려는 태도. 늑대의 메시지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진짜 자유는 고립이 아니다. 그것은 경계를 지키면서도 마음을 여는 것이다. 자신을 보호하면서도 깊이 연결될 수 있는 용기다. 지금 당신의 영혼은 자유롭고 싶어 하고 동시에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그 두 욕망이 충돌하지 않도록 당신은 자기 자신 안에서 중심을 찾아야 합니다. 당신이 말을 선택했다면 지금 당신의 내면에서는 강력한 움직임, 본능, 생명력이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말은 억눌리지 않는 에너지입니다. 그것은 속박을 거부하고 자연스러운 리듬을 따라 삶을 향해 돌진하는 힘을 상징합니다. 이 시기에 당신은 멈춰 있기보다 나아가고 싶어 합니다. 어떤 에너지가 당신을 안에서부터 밀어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작정 달리라는 충동이 아니라 삶의 본능이 당신에게 방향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빛의 측면에서 말은 다음을 나타냅니다. 열정의 회복, 잊고 있었던 본능적 기쁨의 되살아남, 창조적 에너지, 행동하고 만들고 표현하고 싶은 충동 흐름의 지혜, 억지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삶 자유, 내면에서부터 오는 자율성하지만 그림자 속의 말은 경고를 보냅니다. 방향 없는 충동, 이유 없이 바쁘기만 한 삶 회피적 에너지, 멈추면 마주해야 할 감정들이 두려운 상태, 번아웃, 멈추지 못해 스스로를 소진시킴, 통제할 수 없는 본능, 중독, 과잉, 충돌의 형태. 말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움직이되 목적을 잊지 말아라. 나아가되 마음을 두고 가지 말아라. 자유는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의식의 방향성에 있다. 당신은 지금 어딘가로 가고 싶어 하고 무언가를 창조하고 싶어 하며 오래 잠들어 있던 생명력이 내면에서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를 억누르지 마십시오. 하지만 방향 없이 흘러가게 두지도 마십시오. 말은 길들일 필요는 없지만 길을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당신이 어떤 동물을 선택했든 그것은 단지 좋아 보이는 이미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무의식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영혼은 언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 대신 상징을 보냅니다. 꿈, 직관, 동물, 색깔, 감정, 그리고 이처럼 즉흥적인 선택들을 통해 당신에게 말을 겁니다. 우리는 종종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어떤 상징이 우리를 강하게 끌어당깁니다. 그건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당신 내면의 어떤 부분이 지금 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 선택은 영혼의 요청입니다. 나를 봐줘. 내 이야기를 들어줘. 나를 무시하지 말고 나와 함께 걸어가줘.
당신은 지금 자기 자신 안에서 어떤 에너지가 깨어나고 있는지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예전의 자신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나는 늑대인가요? 말인가요? 내가 고른 동물이 내 성격을 말해주는 건가요? 그 질문에 대한 정직한 대답은 아니요. 당신은 하나의 동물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모든 동물들이 만들어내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원형 archetype은 고정된 성격이 아니라 지금 당신 안에서 활성화되어 있는 에너지의 흐름을 말해줍니다. 오늘은 뱀일 수 있습니다. 깊은 치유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몇 달 후엔 말일 수 있습니다. 당신 안의 열정이 눈을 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흐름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은 항상 당신이 준비된 만큼, 당신이 직면할 수 있는 만큼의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이것이 정신의 진화입니다. 고정된 자기 정의가 아니라 끊임없이 움직이는 내면의 물결입니다. 원형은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깨어나는 것입니다. 칼 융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경고를 남겼습니다. 원형은 지도일 뿐이지 당신 그 자체가 아니다. 그것은 길을 비추는 등불이지 당신이 머물러야 할 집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독수리를 선택한 후 자신은 항상 관찰자라고 믿고 감정을 억누릅니다. 어떤 사람은 뱀을 선택한 후 계속해서 자신을 해부하고 어둠에 머무르려 합니다. 늑대를 선택한 이는 관계를 거부하고 말을 선택한 이는 무조건 달리기만 합니다. 이것이 융이 말한 의식되지 않은 동일시의 위험입니다. 당신이 그 에너지와 하나가 되어버릴 때 당신은 그것을 살아내는 것이 아니라 지배당하는 것입니다. 원형은 당신 안의 하나의 목소리입니다. 그 목소리를 듣는 것과 거기에 잠식되는 것은 다릅니다. 당신은 독수리이기도 하고 뱀이기도 하며 늑대이자 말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그 모든 에너지들이 모여 흐르는 하나의 강입니다. 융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아닌 것과 동일시할 때 고통이 시작된다. 이제 당신은 단순히 동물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기 안에 무언가를 바라보는 문을 열었습니다. 이제 그 동물과 함께 걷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테스트가 아니라 관계 맺기입니다. 오늘부터 며칠간 다음 질문들을 조용히 반복해 보세요. 이 동물은 내 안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려 하는가? 그 에너지는 지금 내 삶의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 나는 그 에너지에 저항하는가? 아니면 숨기고 있는가? 이 원형은 어떤 삶의 전환을 요구하고 있는가? 당신이 선택한 동물의 이미지를 떠올리며 하루에 3분만이라도 그 에너지와 함께 마음속으로 대화해 보세요. 예를 들어 늑대를 선택했다면 당신은 지금 경계를 세우고 신뢰를 새롭게 정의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말이라면 당신의 에너지는 움직이고 싶어 하지만 방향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독수리는 당신에게 거리를 두고 관찰할 필요를 말해주고 뱀은 깊은 곳에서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이 연습은 당신에게 정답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무의식이 당신에게 직접 말을 걸기 시작할 것입니다.
영혼은 말을 기다립니다. 아니, 당신의 경청을 기다립니다. 이 영상의 시작에서 당신은 단순히 하나의 동물을 고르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신은 깨닫고 있을 것입니다. 그 선택은 선택 그 이상이었다는 것을. 당신은 당신 자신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전에 보지 못했던 부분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감정들, 의식의 아래에서 살아 숨쉬던 상징들. 그 동물은 당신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의 일부를 보여주는 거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거울을 바라본 당신은 더 이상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칼 융은 말했습니다. 의식되지 않은 것은 운명처럼 당신의 삶을 지배할 것이다. 하지만 그것을 의식할 때 당신은 더 이상 운명의 수동적인 희생자가 아니라 삶의 공동 창조자가 됩니다. 당신은 지금 더 넓은 자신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깨달음으로 살아내는 것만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이 영상을 따라왔다면 당신은 단순히 흥미로 이 테스트를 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기 자신을 만나기 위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여정은 오늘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당신의 내면은 계속해서 말할 것입니다. 상징으로, 직관으로, 반복되는 감정으로 그 모든 것이 당신을 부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 이 여정을 계속하세요. 더 깊이, 더 진실하게, 더 자유롭게. 당신의 진화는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세상에 파장을 일으킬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나는 내 영혼의 상징을 보았다. 그 한 줄이 또 다른 사람에게는 길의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